지구상에 있는 거의 모든 생명은요, 사실 단 하나의 엔진에 의존하고 있어요. 햇빛을 생명 에너지로 바꾸는 정말 놀라운 분자 기계 말이죠. 그런데 이 엔진이 대체 어떻게 생겼는지는 수십 년 동안 아무도 몰랐습니다. 정말 거대한 미스테리였죠. 천구백팔십팔 년 노벨 화학상 시상식 연설이 바로 이 장엄한 문장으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 한 문장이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의 모든 걸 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생명이 빛에 의존한다는 건 뭐 너무나 명백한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그 에너지를 딱 붙잡아서 변환시키는 바로 그 핵심 기계, 그러니까 우리가 엔진이라고 부를 만한 게 대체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는 과학계에서 정말 큰 수수께끼 중 하나였습니다. 자, 그럼 이 생명의 엔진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좀 더 큰 그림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에너지가 우리 세상을 어떻게 흘러다니는지 말이죠. 자, 우리가 먹는 음식의 에너지는 과연 어디서 오는 걸까요? 그 뿌리를 계속해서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결국엔 태양에 가닿게 됩니다. 식물이 태양 에너지를 꽉 붙잡고 그 에너지가 먹이 사슬을 타고 돌고 돌아서 바로 우리에게까지 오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생명 활동의 진짜 시작점은 바로 태양인 거예요.
이게 마치 지구가 거대한 숨을 쉬는 것 같아요. 그렇죠? 지구의 생명은 이런 우아한 순환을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식물은 광합성으로 생명을 내뱉고 우리는 호흡으로 그 에너지를 들이마시는 거죠. 이 엄청난 순환을 끊임없이 돌리는 힘, 그게 바로 태양 에너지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큰 그림에서 벗어나서 현미경 속 세상으로 한번 훅 들어가 보죠. 진짜 액션이 벌어지는 곳으로요. 생명의 엔진은 바로 이 미시적인 세계에서 작동하거든요. 빛을 화학 에너지로 바꾸는 그 핵심 과정이 뭐냐? 바로 전자 전달이라는 겁니다. 음, 마치 폭포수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면서 물레방아를 힘차게 돌리는 걸 상상해 보세요. 전자가 높은 에너지 상태에서 낮은 상태로 떨어지면서 생명의 기계를 돌리는 힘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이 개념 머릿속에 잘 그려지시나요? 노벨상 연설에서 이걸 아주 기가 막힌 비유로 설명했는데요. 바로 전류입니다. 우리가 아는 그 전류요. 다만 전자가 차가운 금속 전선이 아니라 살아있는 단백질이라는 아주 특별한 전선을 타고 흐른다는 점이 다른 거죠.
그러니까 과학자들은 이 생명의 전류가 흐른다는 사실까지는 알아냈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도저히 넘어설 수 없는 거대한 벽에 딱 부딪히고 맙니다.
보세요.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에 걸쳐서 과학계는 이 문제의 주변을 계속 맴돌면서 중요한 단서들을 하나씩, 정말 하나씩 찾아내고 있었어요. 관련 연구로 노벨상이 막 쏟아질 정도였으니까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퍼즐의 한가운데 딱 들어갈 그 조각, 그러니까 전자가 흐르는 바로 그 단백질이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는 여전히 짙은 안개 속에 가려져 있었던 거죠. 왜 그랬을까요? 기술적인 문제가 정말 컸습니다. 이 중요한 단백질들이 세포막이라는 일종의 기름진 막 안에 콕 박혀 있었거든요.
그래서 삼 차원 구조를 선명하게 보려면 결정으로 만들어야 하는데 그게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던 거예요. 그래서 이 질문이 남는 거죠. 대체 이 생명의 필수적인 단백질 엔진은 실제로 어떻게 생겼을까? 이게 바로 수십 년 동안 과학계를 괴롭혔던 정말 핵심적인 질문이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정말 놀라운 발전이 일어나면서 상황이 완전히 백팔십 도 바뀌게 됩니다. 그때가 바로 천구백팔십이 년입니다. 노벨상 연설에서도 상황이 급격하게 변했다고 콕 집어서 묘사한 바로 그해, 우리 이야기의 결정적인 전환점이 찾아온 거죠. 이 전환점의 한가운데에 세 명의 과학자가 있었습니다. 먼저 하르트무트 미헬이 모두가 이건 안 된다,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그 단백질 결정을 정말 기적적으로 만들어냈고요. 그리고 요한 다이젠호퍼와 로베르트 후버가 힘을 합쳐서 그 구조를 원자 하나하나까지 들여다볼 수 있을 정도로 정밀하게 분석해냈습니다. 이야, 정말 완벽한 팀워크가 이뤄낸 쾌거였죠. 바로 이겁니다. 우리 이야기의 클라이맥스죠. 그동안 흐릿하게만 보였던 그림이 마침내, 마침내 선명한 초점을 찾은 겁니다. 수십 년간 이어져 온 미스터리가 드디어 풀리는 순간이었어요. 그런데요, 이 발견이 그냥 사진 한 장 딱 찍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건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건 말 그대로 생물학 전체를 위한 거대한 도약이었어요. 이 발견이 가져온 파급 효과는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이 단 하나의 구조가 밝혀지면서 그동안 베일에 쌓여있던 신경 전달이나 호르몬 작용 같은 수많은 다른 생물학적 과정들을 이해할 수 있는 일종의 만능 열쇠가 우리 손에 쥐어진 거나 마찬가지였으니까요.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 이게 그냥 광합성 단백질 하나를 알아냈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생명의 필수적인 막단백질이라는 거대한 부류 전체를 이해할 수 있는 하나의 청사진을 우리에게 보여준 겁니다. 그리고 이게 또 미래를 향한 문을 활짝 열어주는데요. 노벨상 연설에 나오는 이 직접적인 인용구를 보면 아주 흥미로운 기술적 가능성이 엿보입니다. 바로 인공광합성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마침내 생명의 엔진을 우리 눈으로 직접 들여다보게 된 인류. 과연 우리는 우리만의 새로운 엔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자연의 비밀을 푼 과학은 이제 또 다른 새로운 도전을 마주하고 있습니다.